가족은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름을 인정하면서도 함께 가는 것이다.
안녕하세요. 정약용과 차 한잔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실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바로 가족관계입니다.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식들과 대화가 안 통한다. 며느리와 사이가 어색하다. 가족끼리인데 왜 이렇게 힘들까? 가족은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사이인데 때로는 가장 어려운 관계이기도 합니다. 너무 가깝다 보니 서로에게 상처를 주기도 쉽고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오히려 간섭하게 되기도 하죠. 정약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십칠 세에 유배를 떠나면서 가족들과 헤어져야 했을 때 그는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특히 아직 어린 자녀들과 아내를 두고 떠나야 하는 심정은. 하지만 놀라운 것은 십팔 년의 유배 기간 동안 정약용이 가족들과 주고받은 편지들을 보면 그 어느 때보다 깊고 따뜻한 가족애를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멀리 떨어져 있으면서 오히려 가족의 소중함을 더 깊이 깨달았고 진정한 가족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던 것이죠. 오늘은 정약용이 유배지에서 깨달은 가족관계의 지혜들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특히 요즘 많은 어르신들이 고민하시는 자녀와의 관계, 며느리와의 관계까지 이백 년 전 지혜가 어떤 해답을 줄 수 있는지 함께 들어보시죠. 그런데 잠깐, 혹시 정약용이 가족관계에 대해 뭘 알겠어? 하고 생각하실 분도 계실 텐데요. 사실 정약용은 정말 어려운 가족 상황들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더욱 깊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그 지혜들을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정약용이 전하는 첫 번째 가족관계 지혜는 가족도 각자의 인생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기입니다. 유배 초기 정약용은 가족들 걱정으로 밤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특히 아직 어린 자녀들이 아버지 없이 잘 자랄 수 있을지, 아내가 혼자서 집안을 잘 돌볼 수 있을지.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자신이 걱정했던 것보다 가족들이 훨씬 잘 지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히려 각자 더 독립적이고 강해져 있었습니다. 정약용은 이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모든 것을 함께할 필요는 없다. 각자의 길을 인정하는 것도 사랑이다.
요즘 많은 부모님들이 이런 고민을 하시죠. 자식들이 연락을 자주 안 한다고, 명절에도 바쁘다고 못 온다고. 그럴 때 서운하고 섭섭한 마음이 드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정약용은 다른 관점을 제시합니다. 자식들이 각자 바쁘게 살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자신의 삶을 열심히 살고 있다는 뜻 아닐까요? 부모가 잘 키웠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살 수 있는 것 아닐까요? 정약용은 큰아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내가 너의 길을 가는 것을 보니 아버지로서 흐뭇하다. 부모의 역할은 자식이 스스로 설 수 있게 돕는 것이지 평생 곁에 붙잡아 두는 것이 아니다. 며느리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시어머님들이 며느리가 우리 가족 방식을 따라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정약용은 이런 조언을 합니다. 며느리도 자신만의 성장 환경과 가족 문화 속에서 자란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틀린 것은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정약용의 며느리들도 처음에는 다산 가문의 엄격한 가풍 때문에 적응하기 힘들어했습니다. 하지만 정약용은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시간을 두고 서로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정약용의 일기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며느리가 시집와서 우리 집 음식 맛을 따라하려 애쓰는 모습을 보니 기특했다. 하지만 굳이 똑같이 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해주었다. 그 집 나름의 맛도 좋은 것이니까. 이런 마음가짐이 바로 가족관계 개선의 첫걸음입니다. 내 기준, 내 방식에 맞춰달라고 요구하는 대신 상대방의 방식도 존중해주는 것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젊었을 때도 시어머니나 부모님과 생각이 다를 때가 많았지 않나요? 그때 이해받고 싶었던 마음을 기억해 보시면 지금 상황이 조금 다르게 보일 것입니다. 정약용의 가족관입니다. 가족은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름을 인정하면서도 함께 가는 것이다. 두 번째 지혜는 먼저 마음을 열어주기입니다. 가족관계가 어색하거나 갈등이 있을 때 보통은 상대방이 먼저 다가와야지 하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특히 나이가 많으면 내가 왜 먼저 낮춰야 해? 하는 마음이 들기도 하죠. 하지만 정약용은 정반대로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많고 경험이 많은 사람이 먼저 마음을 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배지에서 정약용은 가족들에게 편지를 쓸 때 항상 먼저 자신의 안부를 자세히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의 일상에 대해서도 세심하게 물어보았습니다.
오늘 날씨가 어떠냐? 요즘 무엇을 하며 지내느냐? 혹시 몸은 괜찮으냐? 이런 작은 관심들이 모여서 큰 사랑이 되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먼저 손을 내미는 것이 약한 것이 아니라 강한 것이다. 사랑을 먼저 보여주는 것이 지는 것이 아니라 이기는 것이다. 며느리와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어머니가 먼저 며느리에게 관심을 보이고 며느리의 어려움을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며느리가 아이 키우느라 힘들어하는 것 같으면 내가 도와줄 일은 없을까? 하고 먼저 물어보는 것입니다. 간섭하려는 것이 아니라 정말 도움이 필요할 때 함께하겠다는 마음을 전하는 것이죠. 정약용은 며느리들에게 이런 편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집안일로 고생이 많을 텐데 무리하지 말거라. 완벽하게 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된다. 건강이 가장 중요하니까. 이런 따뜻한 말 한마디가 며느리의 마음을 얼마나 편하게 만들어 주었을까요? 자식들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왜 연락 안 하냐고 타박하기보다는 바쁘겠지만 가끔 안부는 전해줘라. 걱정이 되니까 라고 먼저 이해하는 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먼저 다가가는 것이 항상 쉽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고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약용은 이렇게 말합니다. 가족 사이에서는 자존심보다 사랑이 우선이다. 이기려 하지 말고 사랑하려 해라. 먼저 마음을 열어주는 것, 먼저 관심을 보여주는 것, 먼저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가족 관계를 따뜻하게 만들어갑니다. 그리고 신기한 것은 내가 먼저 마음을 열어주면 상대방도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전염되거든요. 세 번째 지혜는 잔소리 대신 존중하는 대화하기입니다. 이것은 정말 많은 부모님들이 어려워하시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말인데 왜 자식들은 잔소리라고 느끼는 걸까요? 정약용도 처음에는 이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유배지에서 자녀들에게 보내는 편지에 이런저런 조언과 걱정을 가득 담아 보냈는데 답장에서 느껴지는 자녀들의 반응이 시큰둥했던 것입니다. 그때 정약용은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좋은 조언이라도 일방적으로 하면 상대방에게는 부담이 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정약용은 편지 쓰는 방식을 바꿨습니다.
조언을 하더라도 명령조가 아니라 제안하는 식으로, 그리고 자신의 경험을 나누는 형태로 바꾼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전에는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한다라고 썼다면 나중에는 아버지도 젊을 때 공부하면서 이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너는 어떠냐라고 물어보는 식으로 쓴 것입니다. 정약용의 깨달음입니다. 조언은 상대방이 원할 때 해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 요즘 어르신들도 자주 경험하시는 일이죠. 감기 조심해라. 운전 조심해라. 건강 챙겨라. 사랑하는 마음에서 하는 말인데 자식들은 또 그 소리야 하며 듣기 싫어하는 것 같고, 이럴 때 정약용의 방법을 써보시면 어떨까요? 감기 조심해라. 대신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던데 혹시 감기는 안 걸렸니? 운전 조심해라. 대신 길이 많이 미끄럽다던데 운전할 때 어떠니? 같은 내용이지만 말하는 방식만 바꿔도 받아들이는 사람의 기분이 달라집니다. 며느리와의 대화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해야 한다는 식으로 말하면 며느리 입장에서는 간섭받는다고 느낄 수 있지만 예전에 나도 이런 식으로 해봤는데 어땠냐면 이라고 경험을 나누는 식으로 말하면 훨씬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정약용은 특히 이런 조언을 남겼습니다. 말하는 사람의 의도가 아무리 좋아도 듣는 사람이 기분 나쁘게 받아들이면 소통이 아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말을 먼저 들어주는 것입니다. 내 말을 하기 전에 상대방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먼저 물어보고 들어주는 것입니다. 요즘 어떠니? 혹시 힘든 일은 없니? 무슨 고민이라도 있니? 이렇게 먼저 관심을 보이고 들어준 다음에 필요하면 조언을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은 대화는 말하는 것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들어주는 것에서 시작된다. 오늘부터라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잔소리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먼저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것부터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네 번째 지혜는 서로의 다름을 장점으로 바라보기입니다. 가족 갈등의 많은 부분이 서로 다르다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우리 때는 안 그랬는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해가 안 돼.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으시죠? 정약용도 처음에는 자녀들이 자신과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당황했습니다. 특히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들을 자녀들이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을 때는 더욱 그랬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정약용은 깨달았습니다. 다른 것이 틀린 것은 아니라는 것을, 오히려 다름이 가족을 더 풍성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썼습니다. 한 가족이라고 해서 모두 같은 생각을 가져야 하는 것은 아니다. 서로 다른 생각이 모여야 더 지혜로운 가족이 된다. 예를 들어 며느리가 집안일을 하는 방식이 시어머니와 다를 때가 있습니다. 시어머니는 내 방식이 더 효율적인데 왜 안 따라하지? 생각할 수 있지만 며느리 나름대로의 방식도 장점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정약용의 며느리 중 한 분은 기존의 집안 방식과는 다른 새로운 요리법을 도입했는데 처음에는 가족들이 어색해했지만 나중에는 모두가 좋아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정약용은 이때 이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새로운 방식을 받아들이는 것도 지혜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좋은 변화는 적극적으로 수용해야 한다. 자녀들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이 부모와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을 때 내가 잘못 키웠나? 하고 자책하기보다는 내 자식이 독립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 하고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물론 잘못된 길로 빠지는 것을 그냥 두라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단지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갈등을 만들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정약용은 자녀들에게 이런 편지를 보냈습니다. 너희들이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니 기특하다. 그것은 너희들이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이 있다는 뜻이니까. 이런 관점으로 가족을 바라보면 어떨까요? 며느리가 나와 다른 방식으로 집안일을 할 때 잘못했다고 지적하는 대신 새로운 방법이네, 어떤 장점이 있는지 한번 배워볼까? 하고 관심을 보이는 것입니다. 자식이 나와 다른 의견을 말할 때 말대꾸한다고 화내는 대신 그런 생각도 있구나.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궁금한데? 하고 들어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면 가족 구성원들이 더 자유롭게 자신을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환경에서 가족들은 더욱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정약용의 가족관입니다. 다름을 인정하는 가족이 진정으로 하나 된 가족이다. 지금까지 정약용이 십팔 년 유배 생활을 통해 깨달은 가족관계 개선의 지혜 네 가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첫째, 가족도 각자의 인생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기. 둘째, 먼저 마음을 열어주기. 셋째, 잔소리 대신 존중하는 대화하기. 넷째, 서로의 다름을 장점으로 바라보기.
이 모든 지혜의 핵심은 결국 하나입니다. 바로 사랑입니다. 하지만 정약용이 말하는 사랑은 소유하려는 사랑이 아니라 자유롭게 해주는 사랑, 간섭하려는 사랑이 아니라 지켜봐주는 사랑입니다. 정약용은 유배에서 풀려나온 후 가족들과 재회했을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십팔 년을 떨어져 있으면서 오히려 가족의 진짜 의미를 알게 되었다. 가족은 붙잡아 두는 것이 아니라 믿어주는 것이다. 혹시 지금 가족 관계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야기한 내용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요? 며느리에게 먼저 고생 많다는 말 한마디 건네보시고, 자식에게는 요즘 어떠니? 하고 관심을 표현해 보시고, 가족의 다른 의견도 한 번쯤은 그럴 수도 있겠다 하고 인정해 보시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이백 년 전 정약용도 처음에는 어려워했던 일들입니다. 하지만 조금씩 실천해 나가면서 가족들과 더욱 깊은 사랑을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족 관계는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작은 노력들이 쌓이면 분명히 변화가 생깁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클 수 있습니다. 정약용이 마지막으로 남긴 가족에 대한 조언입니다. 가족은 하늘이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이다. 이 선물을 잘 간수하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성공이다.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 가족들에게 사랑한다는 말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조금 어색할 수도 있지만 그 한마디가 가족 관계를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지혜로 찾아뵙겠습니다. 정약용과 차 한 잔이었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